하겠습니다. 은사의 프리티컬하게 잘 봐주세요. 진짜? 너 같은 반이라고? 대박! 그럼 내일 봐. 안녕.
응, 잘 가.
사실은 난 쟤한테 숨긴 게 있다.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. 나는 악마와 천사가 결혼해서 낳은 딸이다. 이거 어떻게 말하지? 아, 잠깐.
아, 잠깐만.
왜?
나 비밀 있어. 너한테만 말해주는 거야.
알았어. 얘기해봐.
아, 나 사실은 천사야.
그래? 그런데 나도 천사하고 관련은 있긴 한데 너하고 아주 관련 없는 것도 있어.
뭔데, 뭔데?
나는 천사가 엄마고 악마가 아빠야. 둘이 결혼해서 내가 낳았지? 그래서 난 이 땅의 주인이야. 그러니까 나는 이 나라의 공주라고 할 수 있지. 그 나라 둘이 공주. 알았어?
나도 여기 나의 공주야. 사실 뻥이야.
그래? 그런데
그런데 너는 왜 여기 나라의 공주야?
이 나라의 공주가 아니라 하늘나라의 공주라니까?
나는 이 나라의 공주인데.
그래? 그런데 왜 천사야?
천사야.
그러니까 왜 공주인데 천사냐고.
우리 엄마 아빠가 둘 다 천사분이어서.
그러면 사람들은 그거 알아?
뭔데?
너가 천사고 너네 아빠가 진짜 아빠가 아니란 거.
뭐라고?
너네 지금 아빠는 너의 진짜 아빠가 아니야.
뭐라고?
넌 진짜 아빠한테, 넌 지금 아빠는 진짜 아빠가 아니야. 너네 아빠는 천사가 아니라 바로 인간이야. 그러니까 너는 내 제자로서 제자야. 왜냐하면 천사하고 악마하고 결혼할 수 없고 천사하고 인간하고 결혼하기 어렵거든. 그러니까 내가 좀 이따 받아주지. 좀 이따 나 따라와. 알았어? 잠깐만, 나 언니들하고 약속한 게 있거든. 나 잠깐 갈게.
응.
잡몹만 잡아도 탈 것 드랍. 오, 이 탈 것 짱이네.
아 맞다. 옷 갈아입었다. 다 갈아입었다. 언니도 온다. 첫째 언니, 둘째 언니, 셋째 언니, 넷째 언니, 다섯째 언니, 빨리 놀자. <laughs> 아, 언니도 잠깐 만나러 갔는데 언니하고 나하고 엄청 틀리다고. 언니들은 엄마만 좋아해. 아빠는 악마다. 그러니까 아빠는 우리 집에서 엄청 인기가 없어. 나 인기 많으면 아빠도 인기 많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그렇긴커녕? 아, 뭐야. 일단 가야. 오늘 유담이 오늘 벌써 아침이잖아. 빨리 학교 가야 돼. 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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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 다 왔다. 빨리 들어가야 돼.
아, 여기 엄청 기다리는 거 지루해.
누구 기다려?
아, 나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갖고.
누군데, 누군데?
내 남친.
정말 너 남친이 있어?
응.
잠깐만.
응.
나 거짓 친구가 아니라 모델이잖아, 너. 그래서 마네킹이 준비했거든? 그거 좀 꾸미고 올게.
응.
밖에 나감. 아니, 또 복도에 있어야지. 만들어야겠다. 일단 이쪽에다가 눈을 붙이고, 그 다음에 그쪽에다가 치마를 붙이고, 그쪽에다가 옷을 붙이고, 그쪽에다가 머리카락은 가발은 뭘로 할까? 이 가발로 하고, 이렇게 해서 신발을 이렇게 하면 됐다. 모자는 이렇게 쓰고, 그 다음에 머리 색깔이 너무 안 그래서, 그리고 눈 색깔도 검정색 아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그다음에 됐다. 마네킹 완성. Good. 그런데 나 이거 못생겼어.
무슨 소리야?
아니야, 가자. 마녀의 힘 그러고 없애버렸다. 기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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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. 다음에 3편으로 이루어집니다. 안녕.